저는 앞으로 의제를 조율해서 만나지 않으면은 성과가 상당히 미진한 회담이 계속될 것이다. 이준석은 싸가지가 없고 보수정당에서는 그런 예의 없으면 안 된다. 그게 얼마나 무임한 챗GPT 할 수 있는 소리 하고 앉아 있는 건지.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전당대회 나오려고 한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정치인이 가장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휘둘릴 때예요. 한동훈 위원장이 예를 들어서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을 세계, 완전 촌에 가가지고 마을 변호사라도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작년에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의힘 내에서 비판할 때 돈키호테이면서 벌거숭이 임금님이면서 엄석대라고 했거든요. 그냥 할 수 있는 건 다 갖다 퍼부은 건데 실제로 그렇게 살아오셨어요. 결말도 지금 이대로 가시면은 돈키호테와 벌거숭이 임금님과 엄석대를 다 섞어놓은 결말이 나올 거다.
네 번째 도전 끝에 이제 멋지게 당선이 되셨는데
사실 민주당의 아성처럼 여겨졌던 경기 화성 동탄에서 제가 당선된 거는 민주당도 기고만장하면 안 되는 것이고, 다른 정당도 절대 어떤 지역구에 대해 가지고 투자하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사람들이 사는 도시, 그리고 도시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기득권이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는 공약과 정책 중심으로 선거가 치러질 수 있다는 걸 확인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끝없이 이제 양식의 문제를 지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랑 단독으로 만난다고 했을 때는 그만큼 대통령실이 그에 대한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의제 설정을 하지 않고 만났다고 하는 거는 이재명 대표가 처음 시작할 때 쏟아낼 만큼 다 쏟아낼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고, 사실 그렇다면은 그거는 대통령 입장에서 받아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실제로 그래서 어제 협상이 말미가 없는 형태로 끝났다는 인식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재명 대표는 조율되지 않은 의제를 마음껏 던질 수 있었고, 조율할 수 없는 의제를 이제 던진 것이고, 대통령은 어쨌든 본인이 제안해서 만났는데 성과가 부족하다는 것은 대통령의 귀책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움직임이었다.
계속 이어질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어진다 하더라도 저는 앞으로 의제를 조율해서 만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성과가 상당히 미진한 회담이 계속될 것이다. 특히 최근에 이철규 원내대표를 옹립하려는 움직임과 더해가지고 2016년에 총선으로 큰 심판을 받았던 보수정당이 결국에는 어떤 변화도 가져오지 않고 쭉쭉쭉 밀려가다가 2016년 말에 소위 태블릿 PC 건으로 인해가지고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과 비슷한 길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가시고 싶은 상임위가 있나요? 가장 네.
국토, 교육, 그리고 뭐 과방 이렇게 다 1, 2, 3순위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에 더해서 뭐 저는 사실 어느 상임위를 가더라도 지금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다. 하다못해 국방위를 간다 하더라도 지금 뭐 현안으로서 채상병 건과 박정훈 대령에 관한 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뤄볼 수 있을 것이고, 저는 예를 들어 환노위만 하더라도 이번에 화성에 있는 삼성전자 사업장에서 사상 최초로 이제 삼성전자 노동조합이 집단 행동을 이제 시작했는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 삼성이기 때문에 그 삼성의 노조 문화가 어떻게 운영되느냐도 사실 잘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환노위를 가더라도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떻게 좀 접근해야 됩니까?
청년 정치 육성.
저는 나이가 젊다고 해서 개혁적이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그리고 지금 오히려 역설적으로 나이가 젊은 정치인 중에 당선된 사람 중에 가장 안전한 도전 또는 가장 비개혁적인 도전을 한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근데 그분들도 본인의 선택을 한 거니까 존중을 하겠지만은 그렇게 올라가서 과연 세대 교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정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권력에 빌붙어가지고 이준석 까는 거로 그걸 업으로 해서 이어가던 젊은 정치인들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그분들 결과가 안 좋았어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선거를 앞두고 그 조급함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공천받기 위해서 아니면은 본인의 콘텐츠를 이야기하기가 어려우니까 최근에도 인터뷰 보니까 뭐 이준석이 하는 방향은 옳았으나 이준석은 싸가지가 없고 보수정당에서는 그런 예의 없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게 얼마나 무의미한 그냥 챗GPT 할 수 있는 소리 하고 앉아 있는 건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겪어보면은 본인이 앞에 양갈래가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결국 부조리함을 만났을 때, 그게 제가 흔히 얘기한 연습 문제거든요. 말하는 거 쉽죠. 부조리함 만났을 때 거기에 맞서면 싸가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순응하면은 구태가 되는 것인데 그 길에서 그럼 본인은 무엇 선택하겠느냐. 거기는 그 결심을 여러 번 해봐야지만이 본인이 진정한 정치인이 되는 거거든요. 말은 쉽죠. 예의 바르게 구태를 지적한다 해보라고 하십시오, 그거를. 근데 그거를 못 넘어서면은 흔한 구태가 되는 거거든요. 최근에 보면은 뭐 저랑 정말 친하고 항상 상의 많이 하는 우리 김재섭 당선자 같은 경우에도 국민의힘 내에서 몇 가지 바른 소리 했다고 공격받잖아요. 근데 그게 젊은 정치인에게 놓인 두 개의 선택지예요. 어정쩡한 건 없어요. 애초에 성립 안 하는 거거든요. 잘못을 지적하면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흠집을 찾는 건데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고도 예의 바르다 소리 들으려 그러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2030의 감정을 부추긴다. 그게 의도적입니까? 아니면 정말 자기의 소신을 얘기하다가 파생되는 겁니까?
저는 무의미한 얘기를 안 하려고 노력해요. 지금 제가 30대 정치를 이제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마크롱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제가 지금 한 선택들에 대해서 20, 30년 뒤에도 평가를 받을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 죄송한 말이지만 나이 60, 70 되신 분들은 그분이 재선 의원이든 삼선 상관없이 뭘 하더라도 10년 뒤에는 그 사람들 까먹을 거예요. 은퇴하셔가지고 이렇게 어디서 다른 활동하고 계실 텐데 저는 만약 제가 정치를 계속 하게 된다면은 20, 30년 뒤에 제가 20, 30년 전에 했던 말이나 입법을 가지고 제가 평가받게 되겠죠. 제가 지금 만약 국민연금에 대해서 개혁안에서 잘못된 얘기를 하면 나중에 국민연금이 혹시 잘못되면은 이준석이 예전에 그래가지고 그랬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 순간 제 입장에서 맞는 말이 뭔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건 사회 통념이 받아줄 수 있을까? 이런 게.
이번에 총선 저희가 개혁신당 창당하면서도 군 병력의 부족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여성 징병제까지 가기 전에 여성 중에서 현장직 공무원이 되는 분들은 호봉 인정도 받고 2년 정도는 의무복무를 할 수 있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그 정도면 합리적이라 생각해요. 우선 거기에서 또 보면은 무조건 처음부터 여성 징병제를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설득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은 지금까지 그게 잘 설득해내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첫 단계로서 여성 의무복무제를 종무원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여성의 복무라는 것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많이 바뀔 거라는 거죠. 그럼 그 다음 단계에 고민해 볼 수 있는 게 여성 징병제 정도 되겠죠.
윤석열 정부에서 사병 월급 200만 원 하면서 후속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아가지고 간부 충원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양쪽에 걸려버린 거예요. 징병 인력은 줄어들고 간부에 대한 처우가 부족하다 보니까 모병제에 의한 간부 충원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병력 부족이 현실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뭐 상임위 어떻게 될지 국방위 가면 계속 얘기할 거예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한동훈 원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실까요? 향후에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전당대회 나오려고 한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정치인이 가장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휘둘릴 때예요. 물론 주변에 조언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조언해 주신 분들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단은 고독한 거거든요. 한동훈 위원장 주변에 제가 뭐 안 봐도 뻔합니다. 한편에선 위기감 부추기는 사람들, 이번에 당신이 여기서 밀려나면 끝이다. 두 번째로는 또 당신 나가면 전당대회 이길 수 있다, 뭐 이렇게 부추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둘 다 맞고 틀리고 문제가 아니라 전당대회 나가거나 이러려면 왜 나가는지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 안 나가면은 지워지니까 나가는 것도 명분이 될 수 없고요. 나가면 이긴다도 명분이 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확고한 자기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안 보여요. 한동훈 위원장이 비대위원장 하면서 제가 저도 선거 때 바쁘니까 그냥 언론에 있는 내용들 피상적으로 접해보면은 그냥 흔히 있는 공무원들은 승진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거든요. 그럼 왜 하고 싶냐? 왜냐, 공무원은 승진이 목표니까. 뭐 이런 목표가 약간 수단이 돼버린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법무부 장관으로 하고 그다음에 대표로 이제 사실상 비대위원장으로 아무것도 노력 없이 이제 사실 대통령이 심어줬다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 위에 있는 자리가 뭔가를 고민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비대위원장 위에 있는 자리는 사실 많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는 올라가야 되는데 다음 단계를 그거 안에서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굳이 말하자면은 한동훈 위원장이 조금 더 다른 도전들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보다는 뭐 띠동갑보다 위지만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정치권 젊다고 일컬어지는 한동훈 위원장인데 조급해할 필요 없지 않나라는 생각해요. 제가 언제 그 방송에 나가서 한동훈 위원장이 예를 들어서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을 세계, 뭐 호남에 가가지고 소위 말하는 완전 촌에 가가지고 완전 지역에 가가지고 마을 변호사라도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의 전문성은 뭐 누가 말해도 누가 봐도 법률가로서의 전문성인데 대한민국의 상당한 지역들은 법률 서비스를 받지 못하면서 돌아가는 지역도 있다. 우리가 무의촌 얘기하지만 무변촌도 있다. 그런 데 가서 한동훈 위원장이 사실 지역을 알고 그리고 또 지역을 공헌한다? 나 같아도 한 1년쯤 있으면 한동훈 위원장이 근황이 궁금해가지고 찾아보고 또 만나보고 싶고 이럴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뭐 공무원처럼 뭘 한다 한들, 혹시나 당대표 선거에 나가 당대표 된다 한들 그다지 저는 뭐 새로운 관심이 안 느껴질 것 같거든요. 저는 국민의힘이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지금 이철규 같은 사람이 원내대표 나온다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능성이 없다고 확신하고, 우리나라가 양당체제에 탈피할지는 모르겠지만은 국민의힘도 언제든지 도태될 수 있다는 위기감 속에서 정치를 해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이번에 영남도 사실 부산도 막판에 결집이 일어난 거지 죽다 살아난 거 아닙니까? 더 줄어들면은 그게 영남 자민련이죠. 예.
윤석열 대통령께 좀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이제 아집과 고집 속에서 결국에는 제가 작년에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의힘 내에서 비판할 때 돈키호테이면서 벌거숭이 임금님이면서 엄석대라고 했거든요. 그냥 할 수 있는 건 다 갖다 퍼부은 건데 실제로 그렇게 살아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진짜 돈키호테이면서 벌거숭이 임금님이면서 엄석대같이 살아오셨기 때문에 결말도 지금 이대로 가시면은 돈키호테와 벌거숭이 임금님과 엄석대를 다 섞어놓은 결말이 나올 거다. 본인이 진짜 벌거숭이로 돌아다녔다는 것을 좀 있으면 알게 되실 것이고, 그리고 본인이 돌격하던 것이 풍차였다는 것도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본인이 세워놨던 학급의 질서라는 것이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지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 가지고 자기가 윤핵관이라고 챙겼던 사람들이 다 고변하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될 것인데, 조금이라도 그걸 막아보려면은 오늘부터 변할 용기가 있어야 된다. 네.